진짜 가볍게 내가 앞발의 무게중심이 해주면서 한 발로 버티는 거예요. 끼기기기 이렇게 힘있게 끄는 게 아니라 발을 이렇게 땅에 비볐을 때 이게 완성! 이렇게. 안녕하세요. 롱보드 크리에이터 윤댕이입니다. 오늘은 롱보드 기초 두 번째 시간인데요. 풋브레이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풋브레이크는 발로 브레이크를 넣어서 속도를 멈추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내가 지금 입문자일 때는 속도가 별로 느리지 않으니까 보드에서 그냥 뛰어내리면서 멈출 수도 있겠지만 점점 보드에 익숙해지고 속도를 내기 시작한다면 그냥 떼어내리는 건 조금 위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풋브레이크라는 동작을 통해서 속도를 줄이신 다음에 내려오셔야 되는데 그걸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단계로 해야 될 거는 보드 위에서 한 발로 버티는 동작이 필요해요. 보드 위에 앞발 올려놓고 살짝 push off 하면서 보드 위에 올라옵니다. 그리고 앞발의 무게중심 잡고 뒷발을 살짝 떼주면서 한 발로 버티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발로 버티는 연습이 어느 정도 돼야지 풋브레이크가 원활하게 진행이 돼요. 두 번째는 이제 다리를 떼보는 건데 이때도 앞발의 무게중심을 대고 주고 오른다리를 가볍게 땅에 내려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push off하고 다리 올렸죠? 그 상태에서 앞발의 무게중심 잡고 뒷발을 살포시 땅으로 내려주는 거예요. 앞발의 무게중심이 잡혀 있으니까 뒷발은 내려올 때 가볍게 내려오는 느낌으로 먼저 내려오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브레이크를 넣는 끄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 발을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끌어주는 거예요. 끌어주는 건데 이게 끼기기기 이렇게 힘있게 끄는 게 아니라 진짜 가볍게 내가 앞발의 무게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냥 뒷발로 가볍게 땅을 이렇게 끌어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냥 보드에서 내려와서 발을 이렇게 땅에 비볐을 때 이 느낌 있죠? 이 느낌으로 바닥을 쓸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밑창 전체로 뭐 앞, 앞발로만 미는, 쓸거나 뒷발로만 쓸지 않고 발바닥 전체로 가볍게 쓱 끌고 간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드에서 내려오셔서 한번 이 느낌을 한번 먼저 찾아보세요. 발을 쓱 끌어주는 거예요. 쓱. 요 느낌을 보드 위에서 다리를 내리면서 하시면 됩니다. 앞발에 무게중심 잡고 뒷발을 가볍게 끌어주면서 내려오면 속도가 점점 들, 줄어들면서 브레이크가 됩니다. 쓱 주면서 이렇게. 이제 사 단계에서는 이 모든 걸 연결하면 됩니다. 푸시오프에서 속도 주고 올라간 다음에 앞발에 무게중심 잡고 오른다리 가볍게 내리면서 끌어주기. 쭉 멈추기. 이게 완성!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보드 위에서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풋브레이크고요. 다음 시간에는 방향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가자.